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지금 여기 비밀 청착소에 왔는데요. 지금 Secret Staycation이라고 부르죠. 제가 여기 있는 이 캐릭터들을 제가 지금 다 얻었거든요, 이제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모를 수 있는 이 뭐였지? 여기 이거 어디 있어? 여기 있다. 이 코코넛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코코넛을 얻기 위해선 이 막대사탕 아니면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진행 중인 그 크리스마스 에그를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로 가줍니다. 일단 코코넛을 얻기 위해. 한번 빠르게 가줍니다. 여기서 이 의자를 타고, 이 의자를 타면은 이게 저렇게 리치처럼 올라가지거든요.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점프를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치마 같은 게 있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물속으로 여기 맨 앞에서 점프 이렇게 해주면 여기 물속에 빠지면 여기 뭐야 이거? 뭐야 대박. 아, 이게 뭐야 이거. 여기 이렇게 블루베리가 있는데요. 이 블루베리를 얻을 수 있고 이 나무 판때기로 이걸 올라가면은 이제 발을 걸치 이렇게 이렇게 아, 이게 아닌데? 아야, 사탕아, 사탕아, 잠깐만. 야, 리치야, 너도 빠졌구나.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, 이 사탕 뭐야 진짜. 사탕이 방해. 야, 사탕 먼저 올라가라 너. 여기서 그렇지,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끌려 올라가면은 이제 여기 밖으로 나갈 수 있거든요. 그렇지. 사탕아, 양보해줘서 고맙다. 여기서 이렇게 rubber duck 있는 여기는 꼭 느림으로 하거나 아니면은 고수분들은 빠름으로 해도 돼요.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죠. 주의해야죠. 여기서 이 줄을 여기다 걸어요. 이렇게 오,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날아가요. 날아오르라. 그 다음에 여기 수건 위로 올라가요. What the fuck? 저 다시 올라가는 맛으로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지금 큰일 났어요. 이게 영상을 찍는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게 지금 여기 이게 버그가 걸렸거든요. 지금 이거 어떡하죠? 이거 잠깐만요. 이거를 그러면은 다시 변해서, 아 젠장, 나 여기까지 다시 왔잖아. 그럼 다시 가볼게요. 와, 제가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요. 이 사탕이 지금 방해를 해요. 아, 진짜 진짜 성의 없네. 와, 진짜 어이없다. 얘를 이렇게, 이 사탕이 계속 안 비켜요. 아, 이 사탕 트롤인가? 야, 트롤이네 이 사람. 야, 뭐하냐고 너. 야, 뭐하냐고 너 진짜 미쳤어? 뭐하냐고! 아, 진짜 이게 사탕이 다 걸리잖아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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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행이다, 다행이다. 오, 오, 나갔다, 나갔다. 오, 다행이다. 와, 진짜 대박. 저 여기까지 올라왔거든요.
사탕 올라갑니다. 여기 올라왔고요. 이제 여기, 와, 진짜 무서워. 여기 저기 수건에서 좀 어렵거든요. 저 친구도 이거 진짜 얻다가 이거 몇 번 실패해가지고 진짜 그때 핸드폰 언제는 부셨거든요. 언제 핸드폰, 아이고. 갑니다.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여기서 아까 저희가 여기서 떨어졌죠? 오, 여기 이렇게, 어? 네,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아래로 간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줄에 걸치세요. 그리고 저기로 쭉 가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뒤에 코코넛이 있는데 이게 좀 빼는 게 어렵거든요. 이게 점프를 하면 이게 튕겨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꼭 빼야 됩니다. 이거를. 왜 안 돼? 저기 아무튼 있는 걸 먹고 내려가시면 되는데요. 제가 지금 떨어졌습니다. 그러면은 이게 성아, 성아, 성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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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바.